신앙이 깊어질수록 사람들과 더 가까워질 줄 알았습니다. 같은 교회에 다니고 같은 예배를 드리는데 이상하게 마음은 점점 혼자가 되는 느낌이 듭니다. 예전에는 기도해 볼게요라는 말이 위로가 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그 말이 대화를 끝내는 말처럼 들립니다. 깊은 이야기를 꺼내면 분위기가 무거워질까봐 차라리 웃고 넘기게 됩니다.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신앙을 잘못하고 있는 걸까? 왜 믿음이 깊어질수록 더 외로워질까? 이상한 건 하나님과 멀어진 느낌은 아닌데 사람들과는 점점 멀어지는 것 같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신앙이 깊어질수록 외로워지는 이유를 위로가 아니라 도망치지 않는 언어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외로움이 신앙의 실패인지 아니면 신앙이 자라고 있다는 신호인지 함께 천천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첫 번째 파트, 이 외로움은 신앙이 흔들리고 있다는 증거일까? 신앙이 깊어질수록 외로워진다는 말은 쉽게 꺼내기 어려운 고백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신앙이 깊어질수록 더 평안해지고 더 사람들과 잘 어울려야 한다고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외로움이 찾아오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믿음이 약해진 걸까? 어디서 잘못된 길로 들어선 건 아닐까? 하지만 먼저 분명히 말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외로움은 신앙 실패의 증거가 아닙니다. 오히려 많은 경우 이 외로움은 신앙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가 아니라 신앙이 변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신앙의 초반에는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같은 말에 고개를 끄덕이고 같은 표현으로 기도하고 같은 감정으로 예배할 때 우리는 큰 위로를 받습니다. 그때의 신앙은 소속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지탱해 줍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신앙이 조금씩 깊어지기 시작하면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예전에는 쉽게 넘겼던 말들이 마음에 걸리기 시작합니다. 믿음으로 보면 돼. 기도하면 다 해결돼. 그 말들이 틀렸다고 느껴지진 않지만 이상하게도 더 이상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그 순간부터 우리는 말을 줄이기 시작합니다. 괜히 깊은 이야기를 꺼냈다가 믿음 없는 사람처럼 보일까봐, 괜히 분위기를 흐릴까봐 마음속 질문들을 삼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침묵이 쌓이면서 외로움이 시작됩니다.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이 외로움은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진지하게 생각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생긴 것일 수 있습니다. 신앙이 깊어진다는 건 더 많은 확신을 갖는다는 뜻이 아니라 더 많은 질문을 감당하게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질문은 언제나 사람을 고립시킵니다.
모두가 같은 대답을 할 때 혼자 다른 질문을 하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외톨이가 됩니다. 그래서 신앙이 깊어질수록 외로워지는 사람들은 대개 신앙이 약한 사람들이 아니라 신앙을 가볍게 다루지 않으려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종종 외로움을 죄처럼 여깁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을 무리 속에서만 자라게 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중요한 순간마다 사람을 조용히 떼어내어 혼자 서게 하십니다. 이 외로움은 당신이 뒤처졌다는 신호가 아니라 같은 자리에 머물지 않게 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느끼는 외로움을 너무 빨리 없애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외로움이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지 조금만 더 들어보면 됩니다. 두 번째 파트, 왜 신앙이 깊어질수록 사람들과의 대화가 어려워질까? 신앙이 깊어질수록 외로워지는 가장 현실적인 이유는 사실 아주 단순합니다. 대화가 점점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같은 말로 충분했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실 거야. 믿음으로 보면 돼. 기도하면 해결돼.
그 말들이 틀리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신앙이 깊어질수록 그 말들이 점점 마음에 닿지 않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삶이 단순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고통에는 이유가 없을 때도 있고, 기도에도 상황이 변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걸 몸으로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대화 앞에서 망설이게 됩니다. 말을 꺼내면 돌아올 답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위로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대화를 끝내는 말, 질문을 덮어버리는 말, 그 말들을 더 이상 가볍게 받아들일 수 없게 된 순간 우리는 자연스럽게 말을 아끼게 됩니다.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잃은 게 아닙니다. 가벼운 신앙 언어를 잃은 것입니다. 신앙이 깊어질수록 말은 줄어들고 침묵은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깊은 질문에는 빠른 대답이 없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교회 안의 많은 대화가 여전히 빠른 대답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점입니다. 침묵을 견디는 대화보다 정답을 주는 대화가 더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깊어진 사람은 점점 대화의 리듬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웃으며 맞장구 치지만 마음은 참여하지 못하고 함께 있지만 혼자 있는 느낌이 커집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오해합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가? 내가 까다로워진 건가? 하지만 사실은 예민해진 게 아니라 정직해진 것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마음에도 없는 말로 신앙을 포장하지 않으려는 선택. 그 선택의 대가가 외로움일 뿐입니다. 우리는 흔히 신앙 공동체라면 모든 이야기를 다 나눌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질문은 이해받기 전에 오해부터 받습니다. 어떤 침묵은 성숙이 아니라 믿음 없음으로 해석됩니다. 그래서 신앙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더 신중해집니다. 누구에게 말해야 하는지, 어떤 말은 혼자 품어야 하는지 구분하게 됩니다. 그 구분이 시작되는 순간 외로움도 함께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 외로움은 실패의 증거가 아닙니다. 이 외로움은 당신이 신앙을 가볍게 소비하지 않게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세 번째 파트, 하나님과 가장 가까웠던 사람들은 왜 늘 외로웠을까? 성경을 차분히 읽어보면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깊이 동행했던 사람들은 이상하리만큼 늘 외로웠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과 가까우면 사람들과도 더 잘 어울렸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먼저 엘리야를 떠올려 봅니다. 그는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직후 광야로 도망쳐 이렇게 말합니다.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가장 위대한 승리 이후에 가장 깊은 고독이 찾아왔습니다. 엘리야의 외로움은 믿음이 부족해서 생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너무 분명히 보았기 때문에 사람들의 현실이 더 크게 느껴졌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예레미야를 떠올려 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정직하게 전했던 선지자였지만 그 말 때문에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은 듣고 싶은 말만 원했지 진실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사람들 한가운데 있으면서도 늘 혼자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었지만 결정적인 순간마다 혼자였습니다. 겟세마네에서 제자들이 잠든 사이 홀로 기도하셨고 십자가를 향해 가는 길에서도 그 누구도 그 길을 함께 이해해 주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십자가 위에서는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외침만 남았습니다. 하나님과 가장 가까웠던 분이 가장 깊은 고독을 통과하셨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혹시 외로움은 신앙의 예외가 아니라 신앙의 일부는 아닐까? 성경 속 인물들의 외로움은 고립이 아니라 부르심의 그림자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사람들과 완전히 분리시키지 않으셨지만 중요한 순간마다 혼자 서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다수의 이해보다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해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깊어질수록 외로움은 점점 더 선명해집니다. 모두가 같은 방향을 볼 때 다른 방향을 보게 되고, 모두가 쉽게 말할 때 침묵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 선택은 사람을 멀어지게 하지만 하나님과의 거리를 좁히는 선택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성경 속 외로움은 버려졌다는 증거가 아니라 맡겨졌다는 증거였습니다. 하나님은 감당할 수 없는 사람에게 고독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 고독은 관계의 끝이 아니라 더 깊은 사명의 문턱이었습니다. 네 번째 파트, 외로움이 우리 안에서 만들어내는 것. 신앙이 깊어질수록 찾아오는 외로움은 단순히 사람의 부재에서 오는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서 무언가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외로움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점점 다른 것들에 기대지 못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사람의 인정이 필요했고, 공감해주는 말이 필요했고, 함께하는 숫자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외로움은 그 모든 지지대를 하나씩 내려놓게 만듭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벌처럼 느껴집니다. 왜 나만 이런 길을 걸어야 하는지, 왜 나는 항상 혼자 남는 것 같은지 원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알게 됩니다. 이 외로움이 나를 무너뜨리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분리해 내기 위해 왔다는 것을 말입니다. 외로움은 우리를 고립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그동안 너무 많은 것에 기대고 있었음을 드러냅니다. 사람의 말, 분위기, 인정, 종교적인 역할. 외로움은 그것들을 하나씩 제거하면서 묻습니다.
이것들이 없어도 너는 여전히 나를 붙들 수 있느냐?
그래서 외로움은 신앙을 빼앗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짜 신앙을 걷어냅니다. 사람들 속에 있을 때는 드러나지 않던 것들이 외로움 속에서는 선명해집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은 것인지, 내가 진짜 하나님을 원하는지, 아니면 신앙이 주는 안정감을 원하는지, 외로움은 이 질문들을 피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질문을 끝까지 통과한 사람은 이전과는 다른 사람이 됩니다. 더 강해진 사람이 아니라 더 단순해진 사람, 더 많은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더 정직해진 사람. 외로움은 관계를 없애기보다 관계의 기준을 바꿉니다. 더 이상 나를 증명해야 하는 관계가 아니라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관계를 갈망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신앙이 깊어진 사람의 외로움은 결국 사람을 향한 문을 닫는 것이 아니라 다른 깊이로 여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이 외로움을 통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사람의 손을 놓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손을 더 분명히 붙들게 하십니다.
이 외로움이 끝나면 우리는 다시 사람들 속으로 돌아가지만 예전과는 다른 방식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더 이상 기대를 채우러 가는 사람이 아니라 기대를 내려놓고 사랑하러 가는 사람으로. 클로징, 외로운 신앙인을 위해. 만약 지금 신앙이 깊어질수록 더 외로워지고 있다면 그 외로움을 너무 빨리 없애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외로움은 당신이 잘못 가고 있다는 증거가 아니라 더 이상 가볍게 믿지 않게 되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무리 속에만 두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조용히 한 걸음 뒤로 물러서게 하시고 혼자 서게 하십니다. 그 자리는 버려진 자리가 아니라 정리되는 자리입니다. 사람의 기대가 내려놓아지고 설명해야 했던 말들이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 더 정직해지는 자리. 외로움은 당신을 고립시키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전에는 들리지 않던 하나님의 숨결을 듣게 하기 위해 온 것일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함께 걸어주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이 길은 처음부터 혼자만 걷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고독 속에서 사람을 부르셨고 그 고독 속에서 다시 사람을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러니 이 외로움의 시간을 실패로 기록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시간은 당신의 신앙이 더 단단해지고 있다는 조용한 증거일 수 있습니다. 언젠가 이 외로움이 끝나고 다시 사람들 속으로 돌아가게 될 때 당신은 예전보다 더 많은 사람을 얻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사랑할 수 있고 증명하지 않아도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지금 외로운 이 길 위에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